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샤인머스켓 작년에 식재하고 올해 2년차 이 농장주께서 지금 제초제인가요?
예, 바스타 칩니다. 바스타.
아, 바스타 풀약을 치고 있네요.
예.
자, 벌써 꽃이 올라온다 하길래 한번 와봤는데 꽃이 맺고 있네요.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네 개 이파리에 꽃이 나오고, 이런 거는 한 2년 차인데도 나무가 좋습니다. 아주 크게 샤인머스켓 이런 거는 잘 됐네요. 이렇게 이게 비닐은 안 입히는가요?
이제 곧 입힙니다.
아, 풀약 쳐고 비닐 입힙니까?
예.
그래가지고 이제 바스타 제초제를 치고 있네요.
예.
그 다음에 밑에도 가지를 남겨놨네요. 이런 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왜 남겨놨어요?
아, 적심할 겁니다.
아, 혹시나 하고 예비를 해놓은 건가 봐요.
예, 수세 조절.
이게 몇 메다씩 식재한 건가요?
2m씩 식재했습니다. 2m.
2m씩.
2m.
그럼 올해 한 송에 한 주에 몇 개 예상하십니까? 한 10개요?
한 주에 5주, 5개.
5년 차, 참 2년 차인데요.
예.
한 10개 남겨놓으면 안 되나요?
너무 많습니다.
나무를 키울 작정이네. 그렇게 2년까지는 나무를 수세를 봐가면서 5종이 정도만 남겨놓는답니다.
예, 나무를 키워. 예.
제가 보기에는 상태가 아주 좋은데요. 잘 됐네요. 이쪽으로도 상주, 모동, 주풍령 근처 이쪽으로도 지금 샤인이 시설 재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뜨는 품종이기 때문에 꽃이 밀고 있습니다. 이런 데는 꽃이 아주 잘 키웠네요. 네, 샤인머스켓 2년차 제초제 작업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